안녕하세요. 양자와 복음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지만 응답은 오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기도가 부족해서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당신의 기도를 선별적으로 거절하시는 걸까요? 성경은 이미 답을 주고 있습니다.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문제는 하나님의 거부가 아닙니다. 문제는 당신의 주파수, 즉 진동수의 불일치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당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응답은 이미 결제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응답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양자장, 우리가 영적인 장이라고 부르는 곳에 존재합니다. 양자역학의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입자인 동시에 파동인 중첩 상태, 즉 가능태로 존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도 이 양자장 안에 잠재적인 파동 상태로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이 파동을 우리가 사는 현실의 물질로 나타내는 과정. 이것이 바로 양자현실화입니다. 양자현실화가 일어나려면 우리는 이 잠재된 응답을 일치된 주파수로 끌어당겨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바로 이 끌어당김을 위한 에너지이자 진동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입으로 보내는 주파수와 속마음이 내는 진동이 다릅니다. 입으로는 믿습니다 라고 외쳐도 마음은 과연 될까? 안 될 거야 라는 의심의 주파수를 동시에 내보냅니다. 이렇게 상반된 두 주파수가 충돌할 때 주파수 혼동이 발생합니다. 주파수 혼동은 양자 현실화를 위한 끌어당김의 힘을 무력화시키고 응답이 당신의 삶의 물질로 나타나는 것을 방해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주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신의 말, 마음, 행동이 하나의 일치된 진동을 이루어 하나님의 응답과 공명하는 것입니다. 일치된 진동만이 잠재된 응답을 현실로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응답을 현실화하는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의 3단계 형식으로 기도해 보세요. 첫째, 간구 일치된 마음과 믿음을 달라고 성령께 간절히 구합니다. 둘째, 선포 응답은 이미 주어졌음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현실을 향해 선포합니다. 셋째, 감사. 아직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이미 응답을 받은 것처럼 기뻐하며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진동수를 하나님의 주파수에 맞추세요. 일치된 마음으로 기도할 때 당신의 모든 기도는 반드시 현실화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기도를 점검해 보세요.